이런 마음의 병 우울증은 모든 사람에게 생길 수 있지만 특정 성격이나 특정 나이대의 사람들에게 생길 가능성이 좀 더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과전문의 닥터케이 김지은입니다. 요즘 환자분들 외래에서 뵙게 되면 힘도 없고 의욕도 없다는 분들이 많이 늘으셨어요. 이게 단순한 무기력증일 수도 있지만 그 증상이 장기간 심해진다면 우울증으로 번질 수도 있는데요. 코로나 기간이었던 지난 몇 년간 우울증이 크게 증가했다는 성모병원 김승재 교수팀 최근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는데요. 코로나 이전이었던 이천십팔 년의 우울증 유병률이 사 점 삼 퍼센트였던 것에 반해서 이천이십 년 우울증의 유병률은 오 점 이 퍼센트로 유의미하게 증가하였고, 특히 중증 우울증 유병률은 두 배 이상으로 증가했다는 결과가 있었어요. 실제 병원을 찾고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 이 정도니까 증상을 숨기거나 비교적 심하지 않은 분들까지 포함하면 사실은 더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성인 우울증이 실제로 우리 생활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그리고 어떤 사람이 우울증에 잘 걸리는지, 어떻게 우리가 변화해야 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실제로 우울증을 생각하면 너무 힘들어하고 집에서 매일 엉엉 울고 뭐 이런 모습을 상상하시진 않으신가요? 그러나 실제로 우울증이란 생활의 사소한 변화로 나타나고 가랑비에 옷 젖듯이 자신도 모르게 우울감에 빠지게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몸이 보내는 우울의 신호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물론 사람이 가끔은 기분이 좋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단순히 내가 기분이 좋지 않은 상태를 넘어선 우울증은 여러 가지 신체적, 정서적 증상을 동반하곤 합니다. 우선 생활 습관이 변화하기 시작해요. 우울증이 있는 사람들은 종종 수면 패턴이나 식사 습관이 크게 바뀌고는 합니다. 수면의 리듬이 무너져서 너무 잠이 오지 않거나 반대로 무의식 중에 너무 잠을 많이 자기도 해요. 식욕도 넘치기도 하고 반대로 입맛이 너무 떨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변화들은 일상생활을 방해하고 피로감을 증가시키고 정상적인 생활을 조금씩 무너뜨리게 됩니다. 더군다나 생활 리듬이 깨지면서 일상적인 활동이나 이전에 즐거웠던 활동에 대한 흥미를 잃기도 하는데요. 예전에는 쉽게 했었던 일들도 괜히 힘들고 부담스럽게 느껴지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완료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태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저 사람 요즘 게을러졌다 혹은 관심이 없어졌다 이런 오해를 받게 하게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다기보다는 우울증의 일반적인 증상 중에 하나예요.
자, 그리고 나는 사소한 것도 할 수 없는 형편없는 사람이야. 다른 사람들이 나를 하찮게 보고 있어. 이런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에 갇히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에 대한 비난을 계속하면서 자존감을 스스로 갉아먹다 보면 우울증이 점점 더 심해지게 됩니다. 또 우리가 사서 걱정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딱 그러한 상황이 반복되고는 합니다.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지나간 과거의 실수에 지나치게 집착하게 되고 불확실한 미래를 지나치게 걱정하기도 합니다. 자신의 능력 밖의 일을 한탄하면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지 못하게 되는데요. 이런 증상들이 반복되면서 심해지면 아무도 보지 못하는 마음속의 병이 나서 모르는 새에 점점 크게 자라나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의 병 우울증은 모든 사람에게 생길 수 있지만 특정 성격이나 특정 나이대의 사람들에게 생길 가능성이 좀 더 높습니다. 우선 완벽주의 성격의 경향을 가진 사람들에게 좀 더 잘 생깁니다. 이러한 성격의 사람들은 일단 목표를 너무 높게 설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면 스스로를 비난하거나 비하할 수가 있습니다. 완벽한 것만이 사람들의 인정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무조건적이고 절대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애초에 목표 설정부터가 시작이 좀 잘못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걸 생각하지 못하고 개인적인 실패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나는 실패자고 패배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생각을 되뇌이다 보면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자아 이미지가 강화되고 스스로 과도한 압박을 주기 때문에 우울감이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본인의 감정이나 생각 속에 감추는 경향이 있는 내성적인 사람들도 우울증에 더 잘 걸릴 수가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문제나 스트레스 상황 속에서 다른 사람과 상담을 하고 고민을 나누기보다는 혼자 해결하려 하는데요. 모든 어려움과 스트레스를 혼자 짊어지다 보니까 과도한 스트레스나 압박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이런 소극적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는 상대적으로 너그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속마음과는 별개로 겉으로만 너그럽다라는 게 좀 더 정확한 표현일 텐데요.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지 못하거나 자신의 의사와 맞지 않는 행동에도 소극적인 성격 때문에 반대 의견을 내지 못하고 혼자 힘들어할 때도 많은 거죠. 내가 나를 보는 부정적인 시각, 다른 사람이 나를 보는 오해의 시각, 이런 불일치들이 쌓여가면서 많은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고 스트레스를 증가시켜서 자신감 저하나 우울증이 증가할 수가 있어요.
또 사람의 생애 주기 중에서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 남성과 여성 모두 우울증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시기에는 호르몬 변화와 삶의 변화가 큰 시기입니다. 남성의 사십 대, 오십 대 중년 남성 우울증을 중년기 마음앓이, 중년기 위기 이렇게들 부르는데요. 중년기에 접어들면서 대표적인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수치가 점차 감소하게 됩니다. 이 수치 감소로 성기능 저하, 불안, 피로감, 기억력 감소 등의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뇌 기능과 관련해서 테스토스테론은 뇌의 신경세포들 사이에서 신호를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의 기분을 조절하는 뇌신경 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의 활동에도 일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라고도 불리면서 수치가 낮아지면 수면과 기분, 식욕 같은 여러 가지 뇌 기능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세로토닌 수치가 떨어지면 우울증, 불안장애, 수면장애 같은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두 호르몬 모두 각각 뇌에서 기분, 욕구, 에너지 같은 이런 여러 가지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오십 대 이후에 두 호르몬의 불균형이 나타나면서 우울증과 같은 여러 정서적인 문제를 유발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이 시기에는 중년 남성들에게 큰 삶의 변화가 동반되는 시기이기도 한데요. 직장에서는 이직, 승진, 퇴직을 준비할 수도 있고 가족들과의 관계에서는 부모님의 사망, 자녀의 독립 같은 생활의 큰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변화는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가 있어요. 특히 이번 코로나 팬데믹 동안 오십 대 미만 남성 중상위 계층에서 우울증이 많이 늘었다고 하는데요. 활발하던 사회활동이 갑자기 많이 줄어들었고 갑작스럽게 경제적 곤란을 겪게 되면서 이미 코로나 이전부터 재정적 어려움을 겪었던 저소득층보다 상대적으로 우울증의 발병 비율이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여성의 경우도 남성과 비슷한데요. 사실 통계적으로는 여성이 남성보다 약 두 배가량 우울증을 더 자주 경험한다고 합니다. 중년 남성에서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감소하는 것처럼 여성에서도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의 수치가 감소합니다. 특히 완경이 가까워질수록 그 수치가 심하게 줄어드는데요. 에스트로겐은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활동에 영향을 주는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어요. 에스트로겐 수치가 변화하면서 기분을 가라앉게 하고 이러한 변화는 우울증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여성 호르몬인 프로게스테론은 주로 여성의 난소에서 생성되는 호르몬인데요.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인 가바 수용체에 영향을 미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 가바는 중추신경계에서 가장 일반적인 억제성 신경 전달 물질로서 이 호르몬 수치가 높을 때 뇌의 신경 활동을 감소시켜서 진정, 불안 감소와 같은 효과를 가져오는데요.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급격히 떨어지면서 여성은 불안, 기분 저하, 수면 문제 같은 증상을 경험할 수 있어요.
이 프로게스테론이 일반적인 생리 주기 동안 변하면서 생리전 증후군 피엠에스라고 부르죠. 임신 후 갑작스러운 변화 같은 산전 후 우울증, 그리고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완경 이후에는 갱년기, 이렇게 이제 나타나는 거예요. 이런 변화는 여성의 감정 상태에 큰 영향을 미치고 결과적으로 이러한 시기들에 이제 우울증 발생 위험이 매우 높아지게 되는 거예요. 우울증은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겉으로 잘 드러내지 않아서 이제 눈치채기가 힘들고 심각성을 느끼기 어려워요. 하지만 우울증은 나의 정신과 몸을 갉아먹는 질환이기 때문에 위와 같은 증상들이 지속되면 전문적인 도움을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심리상담사와 상담을 시작하거나 의사에게 전문적인 치료를 받거나 약물로 이런 증상들을 관리를 받으시는 것이 필요하겠죠. 치료 계획을 잡고 노력한다면 분명히 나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첫걸음이 중요합니다. 우울증은 나만의 힘으로 극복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우울증을 겪고 있다라고 한다면 치료와 더불어서 주변 사람들의 이해와 지지가 반드시 필요해요. 이렇게 주변 사람들의 이해와 지지가 있어야 환자가 나 자신이 혼자가 아니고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렇게 돼야 이제 치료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치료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치료를 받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주변에서 지지를 해주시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나의 감정을 건강하게 관리하고 부정적인 사고 패턴을 긍정적으로 바꾸어 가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마음을 비우고 잠시 휴식을 취하시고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도록 노력을 우리가 자꾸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우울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더욱더 나 자신을 사랑해 줄 수 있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들으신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내과 전문의 닥터케이 김지은이었습니다.